매수 포지션에 진입한 이후에 CCI가 오십 선 아래로 다시 내려온다든가 캔들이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이탈하는 순간, 이럴 때는 익절을 빠르게 진행해 주시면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해외선물 트레이딩 올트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일 계약 기준 백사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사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 추세를 파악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지표 씨씨아이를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결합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서 차분하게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면 매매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씨씨아이는 단순히 과매수와 과매도 구간만을 알려주는 지표가 아닙니다. 현재 가격이 평균값 대비 얼마나 이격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추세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매우 우수한 모멘텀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CCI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경우 횡보장이나 변동성이 낮은 구간에서는 가짜 신호가 자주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매매가 혼란스러워지는 경우도 적지 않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 흐름을 대표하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함께 활용해서 가짜 신호를 걷어내고 확률 높은 신호에만 진입하는 매매 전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의 차트 설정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CI 설정값은 기간은 십사, 기준선은 플러스 오십과 마이너스 오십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나스닥 지수처럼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일일 변동성이 크지 않은 상품에서는 기준선을 백으로 설정하는 경우 신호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실전에서는 플러스 오십과 마이너스 오십 기준선을 활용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동평균선 설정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즉 중기 추세를 대표하는 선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에스엠에이를 이용해주시면 되십니다. 이십일 선은 단기 변동성에 과도하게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시장 전체 흐름의 방향성을 파악하는데 매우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설정이 끝났고, 다시 여기까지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기본 세팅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이쪽 부분을 보시면 씨씨아이가 상승하면서 오십 선을 상향 돌파하는 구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함께 확인하셔야 할 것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캔들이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서 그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있는지를 잠시 관망해 주신 다음에 CCI 역시도 오십 선을 돌파하는 순간 이 부근에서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시면 되십니다. 여기서 조금 더 신뢰도를 높이고 싶다면 거래량 지표를 함께 확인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씨씨아이가 상승되고 이동평균선 위에 캔들이 있는 상태에서 거래량 증가까지 동반된다면 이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신뢰도 높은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차트도 보시면 이러한 현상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캔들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고 씨씨아이가 오십 선을 상향 돌파하는 순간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됐다면 매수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는 단순한 지표 신호를 넘어서 실제 추세와 시장 심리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익절 기준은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한 이후에 씨씨아이가 오십 선 아래로 다시 내려온다든가 캔들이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이탈하는 순간, 이럴 때는 익절을 빠르게 진행해 주시면 되십니다. 정리해보자면 매수 포지션 진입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씨아이가 플러스 오십 선을 돌파할 것, 그리고 캔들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것, 거기다 거래량 지표를 봤는데 거래량까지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는 현상이라면 이때는 강한 추세로 판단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겠네요. 반대로 이제 매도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동평균선 밑에 캔들이 존재하는 것을 파악하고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오십 선을 하향 이탈한다면 이러한 부분에서 매도 포지션에 접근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 역시도 거래량이 함께 증가했다고 한다면 강한 하락 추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익절 기준은 매수와 동일합니다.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오십 선을 다시 상향 돌파한다든가 캔들이 이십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순간 이때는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씨씨아이만 단독으로 활용하는 경우에는 횡보장이나 박스권 구간에서 잦은 잘못된 신호로 인해 손실이 누적되는 상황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 매매법의 핵심은 이동평균선과 결합해서 추세가 명확할 때만 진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한 단계 더 심화된 방법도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씨씨아이의 기울기를 함께 확인하는 것입니다. 씨씨아이가 오십 선을 돌파하더라도 기울기가 완만하다면 추세의 힘은 그리 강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반면 씨씨아이가 가파른 각도로 오십 선을 돌파한다면 진입 타이밍의 신뢰도는 훨씬 높아집니다. 여기에 캔들 패턴까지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망치형 캔들, 도지형 캔들이 형성되는 구간에서 거래량까지 증가를 하게 된다면 신호의 정확도는 더욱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씨씨아이가 오십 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캔들이 이십일 선 위에서 안착한 상태에서 망치형 캔들이나 이러한 도지형 캔들이 나왔다고 한다면 보다 정교한 매수 타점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매매 방법의 리스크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신 후 캔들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갔다면 반드시 손절을 진행해 주시고 매도 포지션 역시도 진입하셨다가 캔들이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온다면 지체 없이 손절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절과 익절 구간에 도달했을 때 망설이지 않고 빠르게 판단하는 것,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씨씨아이와 이동평균선 전략의 핵심은 단순히 수치만 보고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두 지표를 결합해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진입하는 것입니다. 가짜 신호를 줄이고 명확한 추세 구간에만 대응한다면 초보자분들도 훨씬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할 것입니다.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이 전략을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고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해외 선물에 대한 문의사항 혹은 해외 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그리고 메타트레이더 계좌 개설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되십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트레이딩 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the legend of the phoenix.